자, <clears throat> 사 주차 주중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거 빈칸 하면서 내용도 좀 요약을 해봅시다. 자, 이게 그래프가 좀 기억이 날까 모르겠는데 이 글의 구조가 얘들아, X축을 그냥 글이라고 하면 뭐 위에는 아 뭐 왼 Y축은 발, 머리였어. 오케이? 그래서 신경세포를 빨간색으로 하자면 글의 초반부터 글의 중반까지는 신경세포가 발에서 머리로 이동하는 과정을 그려주었고 그 다음에 머리까지 다다르면 이 신경세포는 두 가지랑 연결이 된다고 했어요. 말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치, 우리 스피치하는 세포, 그러니까 즉 언어세포라고 할게. 그 다음 운동세포에 또 결합이 된다고 했지. 그래서 운동세포를 초록색으로 표시하면 머리부터 발까지 내려오면서 어떻게 전달되는지를 표현을 해줬어요. 그렇죠? 이런 글이었고 결국 <clears throat> 신경세포와 운동세포 이 두 가지 세포 있지? 신경과 운동세포가 몸에 미치는 지대한 영향, 얘네가 몸을 컨트롤한다. 그만큼 큰 영향을 준다. 이런 글이었어요. 자, 이게 주제였고, 자, while이 접속사잖아, 그지? 근데 역접 의미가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unpleasant, 좋지 않다가 나와 있으면 뒷문장은 어떻게 돼야 돼? 좋다는 말이 나와줘야 되겠지, 그치? 근데 너네 다 일, 이, 삼, 사, 오를 볼 때 다 좋은 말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을 거야. 근데 잘 봐봐. 일 번과 삼 번과 오 번 좀 볼래? Alarming system, prevention, warning이잖아. 얘들아, 어떤 걸 경보하고 경고를 주고 예방하는 거 있지. 일 번 경보, 이 번 예방, 오 번 경고. 이거는 어떤 <clears throat> 일이 닥치기 전에 그 일이 안 생기게 하려고 미리 경고를 주는 거지, 그지? 근데 얘들아, 본문 보면 우린 이미 우린 이미 stepping stepping을 했지. 이미 핀 위에 발을 내디딘 상태잖아. 이미 예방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그러면 우리 예방이란 단어는 맞지 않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남은 건 이 번, 사 번인데 defense mechanism, safeguard 똑같은 뜻이에요. 그 뒤에가 달라. 아래는 발, 위에는 뇌인데 얘들아, 너네 압정을 밟으면 뇌가 다치니 발이 다치니? 발이 다치죠? 사 번 고르세요. 알겠죠?
다음 문장 갈게요. 다음 문제. 자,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어떤 변화가 나왔니? 일과, 즉 직장과 집 사이 경계가 구분이 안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경계가 줄어든다라고 말할게요. 왜냐하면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핸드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회사 컴퓨터에 접속해가지고 뭐 멀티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옛날엔 그러지 않았으니까, 그치? 자, 경계가 줄어듦에 따라 사람들은 두 가지로 또 나뉘기 시작해요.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두 가지로 또 나뉩니다. 첫 번째 파. 나 그러면 집이랑 일을 구분 안 하고 언제든 일하고 언제든 쉴래 이런 사람들 있지. 난 구분 안 해 하는 파들이 생겨요. 반대로 아니야. 일에 직장에선 일만 하고 집에선 가정만 집중하자. 구분하는 파가 생겨요. 어떤 편을 들겠다는 게 아니야. 이런 파가 있다. 이 파들이 각각 설명. 이런 글의 구조였어요. 이 번이었어요. 자, 일 번 볼게. Define how well they adapt to the digital technology는 과학 기술에 얼마나 잘 적응하는지란 말이야. 근데 얘들아, 우리 빈칸 위치를 보면 봐봐. 첫 번째 문장은 여기 문장 있지? 그건 지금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일집 경계가 줄어들어요 이 뜻이었잖아요. 그지? 그럼 다음 문장 뭐 해야 되겠어? 요게 오고 있- 와야 된다는 거지. 구분하는 사람이 있고 구분 안 하는 사람이 있다. 사람마다 다르다가 와줘야 된단 말이야. 사람마다 다르다는 이 번인 거야. 알겠죠? 삼 번 Show their interest in the work-life balance. 얘들아, 워라밸을 챙긴다는 건 나는 쉴 땐 쉬어야 되니까 구분을 하겠다는 거잖아. 그럼 이 삼 번 지, 삼 번 선지는 구분하는 것만 설명하는 거잖아. 그치? 그리고 traditional and old-fashioned는 사 번 선지는 옛날 스타일은 뭐겠어? 기술 발전기 전 옛날인 거잖아. 그럼 강제로 구분되는 상이었던 거지? 얘도 구분되는 것만 설명하고 있네. 오 번 Common and popular approach, 나 뭔진 모르겠어. 요즘 뭐가 유명한지 안 나와 있으니까. 두 견해 중 뭐가 더 유명한지 나와 있지 않은데 a잖아, a. 즉 한 개만 설명하고 있다고. 우리는 두 가지 다른 시각이 있다라는 걸 말을 해줘야 되는데 말이야. 그렇지? 정답 이 번이었어요. 그 다음 삼 번로 갑시다. 삼 번 갈 건데 요거는 뭐였냐면 <clears throat> 얘들 잘 기억해 이거. 오해하는 사람들 많을 것 같아서 그런데 비율로 하자, 비율. 뭐 전체 만점이 십 점이야 얘들아. 근데 십 점을 이렇게 배분한다고 치자. 예측된 전통적인 옷 이런 거 있지. 예측 가능한 뭐 전통적인 옷 있잖아. 여기서 전통이란 건 옛날이란 뜻이 아니라 예를 들어 무도회장 가면 무도회 옷을 입어야 되고 그런 전통적인 막 주어진 정해진 규범 있지. 그걸 전통이라고 할게. 보통 사람들은 전통과 또 예외, 예측 못한 그런 unique한 패션이 있다고 치면 사람들은 보통 십, 영 하고 입고는 해. 근데 이 지문은 뭐라고 했어? 이러지 말고 구 대 일로 해라. 아주 약간의 변주만 있다면 너 호감 살 수 있다 이거야. 알겠죠? 너네들이 오해할 만한 건 뭐냐면 예외가 클수록 좋다고 생각해. 얘들아, 예외가 예외가 커져가지고 막 일 대 구가 되잖아? 그럼 이 사람은 결혼식장에 뭐 막 락커 마냥 막 이상한 뭐 가죽 자켓 입고 막 이렇게 분위기 못 차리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이거는 권장 사항이 아니에요. 이게 권장 사항이에요. 아주 약간의 예외만 넣는 거 말이야. 알겠죠? 이게 주제였습니다. 자, 일 번 봐봐. Challenge what people expected them to wear. 사람들이 입을 걸 예상했던 거를 challenge, 도전하다. 너 내가 이거 입을 거라 생각했지? 나 challenge라고 challenge 할게. 그럼 나는 영 대 십 입을게. 라는 뜻인 거야, 일 번은. Challenge란 건 어떤 거에 도전하다잖아. 사람들이 입을 거라고 예상하는 거에 난 도전하겠어. 난 니네 생각하는 거 안 입어. 영 대 십이 되는 거예요. 이 번 fail to break. 에이, 뭐 실패부터 틀렸네. 뭐 실패할 게 뭐가 있습니까? 삼 번 made a minor change. 아주 약간의 변화만 만들어. 어디에? 예측된 옷차림에 약간의 변화만. 약간의 변화 십 대 영에서 구 대 일로 약간의 변화 준 거 적절하죠. 사 번 rarely followed the norm for what to wear. 입어야 되는 규범, 즉 전통을 따랐어. 어떻게 따랐대? Rarely. 거의 뭐뭐하지 않다란 거지. 그럼 거의 안 따랐대. 전통을 거의 안 따랐대. 그럼 뭐 영 대 십이나 일 대 구인 거 아니야? 안 맞죠? 우린 구 대 일 찾아야 돼. 그 다음 오 번은 말도 안, 말도 안 됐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각 일, 이, 삼, 사 번 선지에서 이게 각각 몇 대 몇을 의미하는 건지 한번 스스로 떠올릴 수 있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 글의 제목과 주제 갈 건데 삼십오 번 뭐 일, 삼, 사, 오 골랐다면 이 설명 잘 들어봐, 얘들아. 이 지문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소재는 바로 신경세포와 운동세포였어요. 이 두 가지 소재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야 주제가 될 수 있어. 근데 신경, 운동 들어가 있는 거 뭐밖에 없니? 이 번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사 번 같은 경우도 오 번 같은 경우도 신경에만 집중함으로써 전체 제목으로 선정하기엔 좀 아쉬움이 많이 남죠. 운동, 운동 그럼 어떻게 설명할 건데? 이런 말이 나오겠죠.
자, 삼십팔 번 갑시다. 얘들아, 일 번 Balancing time management between integration and segmentation. 통합과 분리를 밸런스해라가 아니었지, 얘들아. 누가 또 갑자기 뭐 통합과 분리를 적절히 또 하라고 했어. 그것이 그게 아니라 통합하는 사람도 있고 분리하는 사람도 각각 있다 이 뜻이었지. 일 번은 전혀 아니에요. 이 번 contrasting, 대조하는 거야. 뭐를? work home boundary preferences, 집과 일 boundary 선호도를. 언제? In the age of portable digital technology. 우리 디지털 시대에서의 일집 boundary 선호도 정확하네요. 뭐 삼 번처럼 능률 얘기하는 거 없었고요. 그 다음 embracing flexibility인데 얘들, flexibility는 너네 기억할까 모르겠는데 여기 나왔어요. flexible. 이거는 난 일집 구분할래 하는 사람들에게 쓰였던 단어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구분할래 라는 사람들만 포함해준 단어이기 때문에 제목으로 보기 어려워요. 그래서 구분, 빨간색으로 쓸 걸 그랬나? 구분 O 한 사람만 언급했다고. 하지만 이 번처럼 선호도가 대조되고 있다 했지? 그럼 구분, 대조, OX 이런 표현이 다 들어가야 제목이 될 수 있다고요. 알겠죠? 딜레마도 아니고요. 다음 페이지 갑시다. 자, 갑시다. 정답은 삼 번이에요. 음, 사 번만 해설 좀 하고 싶어. 나머지는 좀 쉬웠기 때문인 건데. 어, 일 번, 사 번 합시다. 사 번부터 할 건데 the more deviating, 더 탈선할수록 더 호감 사유가 아니어서 얘들아, 제발 이거 낚이지 마. 이거 너무 나올 것 같아. 그냥 우리 예외를 두는 건 많이 할수록 좋은 게 아니라 십이 있으면 구 대 일에서 일 정도만 하는 게 제일 최선이야. 정말 조그만 예외를 둬야 돼. 알겠지? 자, 그 다음 일 번 볼게. 예외성을 두는 것이 사람들을 매혹시키는가? 근데 얘들아, 일 번과 삼 번을 비교해보자. 어떤 키포인트가 빠진 것 같아? 일 번엔? 그치. 약간의란 단어가 빠졌잖아. 일 번과 삼 번은 비슷한 말로 보일 수 있어도 약간이라는 더 정확한 키워드가 들어간 삼 번이 가장 적절한 요지였어. 알겠죠? 다음 갑시다. 정답 이 번이요. 자, 얘들아, pain이 고통은 작동하는 거니 작동을 당하니? 고통은 작동해요. 분사 틀리지 말자. acting, acted 말이야. 쉬운 거니까 넘어갈게. 그리고 삼십팔 번은 해석적인 측면도 분명 있었어야 됐어요. differ in, 어디에서 다르다 이 뜻이지? 근데 그들이 work outside balance를 어떻게 하는 거였어? 무엇을 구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구분하는 거잖아. 이건 how가 돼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 얘들아, 텍스트 메시지는 trading, trading text messages, 그지? 이게 지금 동명사 구야, 그치? 뭐뭐를 하는 것. 근데 이 trading이란 동명사를 꾸며주려면 품사가 뭐가 와줘야 될까? 지속적으로 교환하는 것이란 해석이잖아. 뭐뭐으로 뭐뭐하게란 해석을 하게 되면 엘와이가 와야 돼요. 알죠? 그래서 constantly가 맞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오 번 같이 동명사를 수식할 때 있잖아. 동명사는 말 그대로 동사와 명사의 상태, 상태가 다 있는 거잖아. 그래서 형용사가 수식을 해도 되고 부사가 수식을 해도 돼. 애매하니까 해석을 해. 뭐뭐하게 교환하는 것인지 뭐뭐한 교환하는 것인지 뭐가 더 자연스러워? 뭐뭐하게 교환하는 것이잖아. 그럴 땐 부사라고. 알겠죠? 자, 그 다음 사십 번 문장 시작이 in general인데 전치사구니까 지우고 여기서부터 문장의 시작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뒤에도 이 that절은 clothing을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지우고 합시다. 왜 지우는 거냐면 얘들아, 기억해. 동사의 개수는 뭐 더하기 일이야? 접속사 더하기 일이야. 그거 쓰면 틀릴 수가 없어요. 자, 동사 동그라미하고 접속사 세모 칠게. 동그라미, 아니 동사 investigate, prefer, 접속사 that, that. 아이고, 이 대 이다. 동사 한 개 더 있어야 돼. 그럼 일 번은 finding이란 준동사가 아니라 동사인 find가 돼야겠어. 왜? 수일치 또한 studies 복수에 맞추니까. 정답 일 번이었어. 그 다음 오 번 갈게. 너네 정규 시간에 명령, 주장, 제안, 요구 배웠지? 대표적으로 suggest 있었잖아. 배울 때 뭐라, 뭐라 배웠어? 명주제요 동사, 명령, 주장, 제안, 요구 동사 뒤에 that절 나오면 그때 that절의 문장은 반드시 should가 들어가야 된다. 물론 생략은 가능하지만 should가 있어야 한다 배웠잖아. 근데 그럴 땐 이 suggest가 강압적인 의도가 있어야 명령, 주장, 제안, 요구의 suggest고 should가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suggest는 이 실험 결과가 보여준다의 suggest거든. 그래서 강제성이 없어. 그 말은 should가 들어갈 이유가 없다라는 거야. 그냥 is 써주면 돼. 알겠죠? 정답 오 번도 답이에요. 자, 그 다음 사 번 쉬우니까 바로 하자. 수축하다지. stretch는 늘려지는 거잖아. 그 너무 중요한 단어 하나 더 있어요. ambiguous, 모호하다는 뜻이에요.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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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중요하다고 강조를 해도 아깝지 않으니까 꼭 알아두세요. ambiguous, 모호한. 그리고 rigid가 아니라 flexible이었죠. 누구한테? 분리를 하는 사람들한테 flexible한 스케줄이 어울리, 어울리는 거였어. 이것도 암기 대상이에요.
자, 그 다음 downplaying이 아니라 가치를 매기다. 그래서 경시가 아니라 valuing이 와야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순서 갈게요. 빠르게 사 번. 이거는 그 그래프 기억해, 얘들아. 감각 먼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신경 아니 뭐야, 운동이 내려온다. 이것만 기억해도 순서 안 틀릴 거예요. 자, 그 다음 오 번 갈게. 팁 하나 주면 some과 other이죠. 그죠? 그래서 some이 other보다 항상 먼저 와야 된다. 그래서 C, A 순서여야 된다. 그래서 이 일, 이 번도 거를 수 있어요. 알겠죠? 근데 C 다음 B가 오는 이유는 C와 B가 우리 분리하는 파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에 A 합치는 파 이렇게 넘어가는 거잖아. 그래서 C 다음에 B 와야 돼요. 그 다음에 다음엔 삼 번이고요. 갑시다. 자, 이 다음에 여기서 얘들아, also가 키포인트였네. also 또한이지. also connect래. 그럼 앞문장에서도 뭔가 연결하는 게 나와야 된다는 거겠네. 앞문장 연결하는 거 어딨어? Nerves connect. 그럼 정답은 사 번이네요. 오케이? also가 굉장히 큰 힌트다. 자, 그 다음 삼십팔 번 정답 일 번이었죠. 뭐 these people이 받아준다라는 받아주는 것도 그렇고 없으면 these people이 받아줄 사람이 없어요. 그쵸? 빠르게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 정답은 사 번. 왜냐면 얘들아, 사 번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잖아. 이게 말이 안 돼. These results가 말이 안 돼. 앞에는 one scenario에 대한 실험밖에 없는데 왜 results인 거지? 왜 하나의 실험의 결과가 두 개지? 사 번에 하나 빠졌기 때문인 거지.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 A는 쉬웠다. unpleasant고 뒤에는 좋은 거라고 역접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 자, 앞에서 했던 거긴 한데 they will connect to the area control speech, 말하는 곳에다가 연결을 해요. 말하는 곳에 연결합니다. 그 뒤에도 또 연결을 해요. 연결한다라는 말이 두 번 나오니까 추가 설명이 들어간 거지. 추가 설명은 뭐야? What's more. For example은 더 깊게 예를 들면 설명한다는 거예요. 여기선 적절하지 않아요. 동등한 위치 설명으로 추가하는 거잖아. 그치? 자, 그 다음 자, 이메일을 쓴다는 구체적인 예시를 들었네. 이거야말로 for instance, for example 예시가 와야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other 나오면서 앞에 사람들, 즉 누구? 분리하는 사람들과 뒤 합치는, 통합이라 적어야겠다. 통합하는 사람들 나오죠. 반대죠. contrast입니다. 자, 그 다음 얘들아, 매우 중요한 문제 사십 번 갈게. Valuing uniqueness는 뭐였어? 특이함을 높게 평가하다였지. 그러니까 십 대 영보다 구 대 일, 그 일이 굉장히 가치가 높다 이런 뜻이었어요.
자, 음, 사 번과 오 번 중 헷갈리진 않았니? 정답은 사 번인데 오 번은 필기하세요. 오 번 고른 사람들은 잘 필기해봐. 이거는 과잉 논리야. 얘들아, 오 번 해석하면 separating oneself, 스스로를 분리하는 거야. From 누구로부터? 뭐로부터? Looking the same as anyone else, 누구와도 같아 보이는 것과 누구든지와 같아 보이는 것으로부터 본인을 분리한다고. 다시 말하면 난 남들과 절대 안 똑같을래라는 뜻이야. 오 번이 정답이 되려면 얘들아, 우리 기억나? 무도회에서 다 검은색 입고 왔잖아. 이런 사람들이 있는 곳이라고. 그럼 오 번을 말하는 사람이 이 무도회에 갔다면 이렇게 빨간색 하나만 변주를 주는 게 가능했을까? 아니, 이 사람은 아예 같아 보이는 것 자체가 싫어서 이렇게 입지 않고 흰색, 그냥 아예 다른 흰색 딱 하나 입었을 거야. 오 번은 구 대 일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영 대 십을 의미하면서 완전 완전 과잉 논리가 됐지. 일만 하라고. 십 하지 말고. 알겠죠? 넘어갑시다. 자, 갈게요. 자, 일단 이 번부터 먼저 하자. 자, 어떤 메커니즘이야? unpleasant 하지만 너 보호해 주는 거라고. 그래서 정답은 protective예요. 혹시 분사로서 형용사를 구사해서 protecting 적어도 문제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수축하는 거죠. D번은 너희 다리를 수축하다. contract예요. 왜 S 안 붙어? 선행 아니 선행사가 아니라 주어가 muscles고 뒤엔 전명구니까요. 그죠? muscles니까 contract야. 자, 그 다음 sensory nerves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 뭐 하는데? 위에 보면 알 수 있지? transmit 전달하는 거에 잘해. 근데 얘들아, 너네 transmitting 적었니? 아니면 transmission 적었니? 잘 들어봐, 얘들아. 정답은 transmitting이야. 동명사가 와줘야 돼. 선생님, 둘 다 명사니까 둘 다 되는 거 아닌가요가 아니야. 뒤에 뭐 나왔니? sensation 명사 나왔잖아. 근데 명사와 명사가 연달아 나오면 안 돼. 그럼 복합 명사라고 막 그냥 명사 명사 붙여 써도 되는 경우가 있어. 뭐 간단히 말하면 뭐 bus stop 이렇게 해가지고 버스와 stop 이런 예외적인 경우가 있는데 그건 우리 논외로 하고 안 배웠잖아. 우리는 지금까지 명사와 명사를 이어 붙여도 된다는 문법은 아직까지는 배우지 않았다고. 그래서 only 명사 역할만 수행하는 transmission은 불가능해. 반대로 동사이자 명사인 동명사는 동사의 성질도 있기 때문에 올 수 있어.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transmitting이야. 자, 그 다음 우리 nerves들은 connect 된 거야? connect 하는 거야? 뒤에 목적어도 없네. 그럼 수동이네. connected.
그 다음 일단 bodily function을 뭐 하는지는 여기 힌트가 있어. function을 뭐 한대? control 한대. 그러면 뭐 어떻게 써야 돼? 이게 힌트지. 앞에 prompting이면 얘도 controlling 되겠네. 오케이? 자, 그 다음 A번 갈게. 이건 답만 불러줄게요. 자, have 다음 목적어 와야 되지. 뭐가 있었어? 특화된 말단 조직이 있었디. 있었지. 어, 혀 짧아진 거 미안. 아무튼 근데 얘는 어떤 친구들이야? 그렇지. 얘는 특정한 감각을 pick up 느끼판 느낌 느끼는 친구였어요. 포착하는 친구였다고. 그래서 꾸며주자. That pick up particular sensation 이렇게 줄여 적을게. 근데 교재엔 얘들아, 여기 사이에 전명구가 들어가. In the tissues가 들어가는데 말 그대로 전명구는 부사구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도 되고 문장 끝에 들어가도 돼. 요거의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 알겠죠? 내가 검은색으로 쓴 것만 순서 잘 맞게 적었다면 만점짜리 답안인 거예요. 삼 번도 갈게. 그래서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건 우린 딱 떠올려야 돼. So that. 아, so that으로 시작하는구나. So that. 그 다음 동사부터 찾기로 했지. 외칠 것이다는 뭐뭐 할 것이다잖아. 뭐뭐 할 것이다. 그럼 조동사가 있는 게 딱 마음에 드네. 조동사 shout. 우리 두 번째 오계명은 뭐였지? 주어 찾기였어. 이 소리 지르는 대상이 누군데? 여러분 은, 은는 이가 찾으라고 했지? You. 이 shout의 목적어도 필요하지. 뭘 소리 지를 건데? 아야 또는 다소 덜 공손한 무언가라는 거는 불러만 줄게요. Shout ouch or something rather less polite가 정답이에요. 아시겠죠? 넘어갑시다. 그 다음 자, 여기 내 건 답이 표시되어 있는데 어쨌든 경계를 허물어뜨린다. 왜냐하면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집과 직장 사이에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경계가 허물어졌죠. 그래서 blurring 현재 진행형 써줘야 돼요. 그 다음에 자, flexible schedule은 누구한테 좋은 거라고 했어? 그렇지, 분리하는 사람들이었어. 그럼 분리하는 단어, 단어 뭐야? distinction. 그럼 뒤 I는 integration 하면 안 돼, 얘들아. 방금 배웠지. work가 명사잖아. 너가 prefer 목적어로 명사인 integration 떠올리는 건 정말 잘한 건데 다른 명사 생각해야지. 뒤에 명사가 또 있으니까. integrating 적어줘야 돼요. integrating.
자, 칠 번부터 갈까요? 자, Portable Digital Technology는 우리 경계를 어떻게 하고 있어? 경계를 축소시키고 있지? 경계가 이제 거의 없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거는 minimizes, minimizes s 붙어야 돼요. 자, 뭐 분리하거나 통합합니다. 뭐에 기반해서요? 그들의 개인적인 선호도, preference 왜? 그들의니까 선호도 여러 개겠죠? 자, 하자. 동사부터 찾으라고 했어. 위 해석 보니까 차이가 있다가 동사야. 그럼 우린 differ 에서 끝나지 말라고 앞에서 말했어. differ in까지 가야 돼. 자, 근데 주어가 누구야? 개인들은이네. 그러면 individuals가 주어가 와야 되겠다. 어디에 달라? 뭐뭐 하는 방식이지. 그럼 여기서 가자. How 뭐 하는 거야 지금? 의주동하는 거지. How 찾았어. 주어 누구야? 그들의 시간을 관리하길 바라는 방식에서 how they 바라는 방식이래. 그럼 like to manage 뭘? Their time. 끝났어. 이제 곁다리만 넣어주면 돼. 뭐가 곁다리라는 거야? 직장과 외부의 책임들을 충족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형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는 뒤에 불러줄게. To meet work and outside responsibilities 써주면 돼요. 오케이? 자, 사십 번도 가자. 여기서 in general 일반적인 사실은 현재 시제했어요. 그래서 find야. finds 아닌 이유는 주어가 studies이기 때문인 거겠죠? find. 자, 그 다음 C. 이천십사 년에 한 거잖아. 그럼 과거네. explored. 그 다음 분사구문이에요. 접속사 분사인 건데 주어가 누구야? 주절이 주어가 하는 건지 당하는 건지 보라고 했지. 이 사람이 입는 거네. 그래서 wearing. 그 다음 professor가 주어네. 그럼 이 사람이 강의를 하는 거야? 강의를 받는 거야? 하는 거. 그리고 B번 풀어볼 건데 얘들아, 여기 보면 다 뭐야? 예측된 것들인데 뭐와 함께 있을 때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했어? With a deviation, 탈선. 오케이. 자, 그 다음 십 번 가자. 일단 동사부터 찾자. 동사부터. 동사 누구니? Judge. 주어 누구야? People. 그러면 오케이. 어, 뭐야?
어라? 잠깐만, sorry. P O people judge 까지 했어. 삼 계명 뭐지? 동사의 성질 파악하기. Judge는 judge A as B란 말이야. 그럼 A as B면 as부터 써놓자. 근데 해석해 보니까 빈칸 대충 보니까 그런 탈선들을 긍정적으로 본다 이거 아니야? 그래서 positive가 A 뒤에 오겠네. 그럼 뭐를 긍정적으로 보는지 나와야 되겠지? 그러면 탈선을 적어, 적어주면 돼. 이제 남은 곁다리를 넣어주면 되는데 어떤 탈선이야? 어디로부터 탈선한 거야? From the norm. 선생님, these랑 slight가 남아요. 어디 넣으면 되겠어? 둘 다 형용사니까 명사인 deviation 앞에 써주면 되겠다. 그지? These도 복수 꾸미는 거니까 deviations 앞에 오기 딱 좋아요. 그리고 약간의 라는 의미도 추가되는 게 참 좋기 때문에 약간의 탈선도 넣어줍시다. 그래서 these slight deviations. 자, 십일 번. A series of studies demonstrate that 연구들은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빈칸돼요. 왜? Can be 뭔가 수동태 같잖아요. 그지? 어떨 때? When they slightly blank from clothing norm. 이건 이건 알겠다. 탈선할 때. 사람들한테 어떻게 평가받는 거야? 그렇지. Judged. 이미 답을 말해버렸네. 고생했고요. 질문 있으면 바로 하고 가세요. 알겠죠? 고생했어요.